기술이 있지만 자금이 필요한 창업기업과 투자자를 연결해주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기업과 투자자들은 이 같은 투자가 4차 산업혁명 생태계를 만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 대학의 선순환 사례를 서윤덕 기자가 소개합니다.
유니스트의 한 학내 창업기업. 몸 안에 기계를 넣어 실시간으로 혈당을 측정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영구적이고 가격도 저렴해 경쟁력이 있지만 시장에 내놓기 위해서는 임상시험을 할 투자가 필요합니다.
다음 달서부터는 동물실험에 들어가게 되고 그러고 나면 임상시험까지 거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연구개발 비용이 필요합니다.
이처럼 기술이 있지만 자금이 필요한 바이오와 소재 분야의 유니스트 창업기업 5곳이 투자자들 앞에 섰습니다. 투자자들에게도 단순한 투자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새로운 산업혁명, 4차 산업혁명을 만들 그런 문화 소사이어티를 이 UNIST 울산 안에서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이렇게 이뤄진 투자는 다시 학내 창업기업의 기술 개발에 사용됩니다.
투자받으면 거의 비용의 90%가 다 연구개발로 쓰일 게 확실합니다. 연구개발을 굉장히 수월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효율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유니스트는 이처럼 기술 개발이 창업과 투자로 그리고 다시 기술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다며 지금까지 100개에 가까운 창업기업이 1,200억 원을 투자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사용하는 원천 기술도 개발을 해서 이제.
ubc 뉴스 서윤덕입니다.